수관이 가장 의심스럽기는 한데 수도 배관을 먼저 점검을.
4층 천장을 보니.
물이 많이 떨어지다가 안 떨어지다를 반복하는 거죠?
예.
네.
저 안에
네, 저 안쪽으로도.
저 안에 떨어지거든요. 저 안에.
네.
그런데 이거 위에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거 물 떨어졌잖아요.
네.
파놓으면 또 안 떨어지고.
윗집을 바닥을 파놓으면요.
예.
아, 그래요. 희한하네.
저 때는 요 그릇을 이렇게 나왔었거든요.
네. 네, 물을 받칠 정도로
예, 그래서 안 떨어져 또. 안 떨어질 때는 안 떨어져요.
또 멈출 땐 또 멈추고.
예.
희한하네요. 그건 검사를 좀 해봐야겠네요. 그리고 화장실 천장에는 물 떨어지는 게 보이진 않네요, 지금.
예, 여기는 안 떨어지고, 여기는
네. 네. 여기가 아까 그 물 떨어지는데 바로 위라는 말씀이시죠?
그렇죠. 요 정도 된다고 그랬어요. 그 정도. 아유.
힘드셨겠어요.
이게 지금 한 달 됐나? 아이고.
한 달이나. 아.
이게
근데 이렇게 파는 건 누가 파으신 거예요?
여기 이제 처음에 그 업체 오라 그래가지고 파고 파고 파고
아, 몇 번 와서 판 거예요, 그러면?
몇 번 팠지? 여 파고 여 파고 여 파고 한 네 번 팠나 보다.
네, 그분들은 그 근처에서 아셔서 부르신 거예요? 근처에?
그치? 우리는 여 밑에 물 샌다니까 밑에 여 주방장님이 얘기해가지고 내가 우리 물 새는 거 어떻게 좀 아는 데 있냐고 그랬더니 그렇게 와가지고 이제 한 거지.
네. 네. 아, 주방장님 소개로. 네네, 네. 그래요.
아휴. 그 우리 며느리가 진즉 저기 저거 했는데 내가 며느리인데 그랬더니 저 집 고치신 분이라고 어머님 전화번호를 주셨어요.
아, 네. 알겠습니다.
그래가지고
그러면 와서 이거 파신 분들은 검사는 하시면서 판 거예요?
뭐 저거 했지? 그거 뭐로? 뭐 이거 뭐 하는 거?
콤프레셔로 공기를 넣어서.
뭐 하는 거?
네.
작년에 또 한다고 그러더라고. 여기다가
네. 압력 검사한다고.
그거 저거 탐지기 가지고 그거 하고 뭐 가스 넣는다고 뭐 그러더라고.
네네. 탐지기 가지고. 네네네. 가스 넣어서, 아, 그런 것도 하시고, 그러면서 파보신 거고.
거기 안방.
네.
그래서 이걸
네.
파기도 엄청 많이 파셨는데. 이게 여기 판 흙들이에요.
예. 처음에는 여기를 이렇게 하수구에 끄면서 이렇게 팠었어요.
네. 네, 네. 네.
이렇게 파갖고 메웠어요.
네. 네.
이 파놓으니까 물이 안 새요.
파놓으니까 물이 안 새요.
예, 파놓으니까 물이 안 새가지고
네.
메웠어요.
네.
메웠는데 한 3, 4일, 한 4일 후에 물이 또 떨어지더라고.
또 떨어져요. 아, 여기 바로 옆에 화장실이 있었고, 여기 바닥 타일 한번 다 깼었다고요?
타일을 한번 이렇게 벗겨가지고 다시 입었어요. 예, 깨가지고 타일을 발랐어요.
네. 아, 다 새로 하신 거고.
예.
여기 방수 문제인가 해서 이렇게 하신 거겠네요, 그러면.
예.
네. 여기 화장실 방수 문제는 없을 거고.
온수배관 검사 중입니다. 온수배관에서 압력이 조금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. 보일러 밑에 쪽에서 빼서 검사 중이고, 압력이 한 칸씩 한 칸씩 빠집니다. 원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구멍이 뚫리자마자 소리가 확 났거든요.
환풍기 돌아가는 거야, 지금? 환풍기 소리 아니야, 지금? 쭉 올라가네.
86. 거의 넣자마자 바로 올라가네.
예. 방수 세면 벗겨내니까 올라가네.
조금만 더 깨봐야겠네.
네. 지금 38, 38에서
38, 네, 38 정도 잡혀있고,
이제 누수 위치에 갖다 대면 쭉 올라가네, 이제.
네, 가스가 주입된 지 꽤 됐는데도 많이 올라가네.
쭉 올라가네.
네.
이 위치는 찾았고, 거품 한번 뿌려봅시다.
그 안쪽에 어디선가 터진 것 같아요.
저 벽 안쪽인가 봐. 저 벽 안쪽은 어디야?
네, 조금만 더 까봐야겠네.
어르신 불러요. 물도 샌다는 얘기예요, 저기서.
그럼 어디서 그 의심해서 저거 의심해서 저기서 샜다는 거예요?
네. 네, 저기서. 네. 이음매.
이음에서.
네네네. 이음매가 저기가 뭐가 잘못돼서 저희가 저기서 새고 있어요.
아, 그것을.
그 배관에 물을 빼고 공기를 넣어놨거든요.
예.
그 공기가 새고 있어요, 저기서. 공기가 샌다는 얘기는 물도 샌다는 얘기예요, 저기서.
그럼 어디서 그 의심해서 저거 의심해서 저기서 샜다는 거예요?
네. 네, 저기서. 네. 이음매.
이음에서.
네네네. 이음매가 저기가 뭐가 잘못돼서 저희가 저기서 새고 있어요.
아, 그것을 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물이 이리 내려왔는 거예요?
네. 그렇죠. 그랬던 것 같아요.
아,
그 부속이 문제인 것 같아요.
네. 일단 누수 원인을 찾은 거예요. 저희 거품이 계속 뽀글뽀글 거리잖아요.
또 딴 데는 이상이 없나 또 하고.
근데 저거 이제 하고 나서 이제 또 검사를 해봐야죠.
그거는 이제, 네, 수리하고 나서 볼게요.
추가적으로.
그건 다시 수리하고 나서.
저희가 사진이나 영상이나 다 보내드릴 거예요.
저 압력이 되게 좀 미세하게 새고 있어요. 약하게.
아,
네. 그래서 여기를 이제 다 파도 몰랐던 거죠. 이렇게 다 파고도.
이거 다 파고 안 되고, 이거 다 파고, 그,
네.
없어도 이거 보세요. 이제 물 짜볼게요.
아니,
이렇게 나오죠. 점심 먹고 왔을 뿐인데 지금 물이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. 이거 가져와서 한번 해보세요.
야, 나오네.
이게 저희 지금 물이 쭉 나올 정도로 젖었어요. 이게 눈으로 안 보여도
여기서 짰어?
아니,
한번 짜보세요.
이거요?
짜보라.
네.
오케이. 이렇게 또 오케이. 똑 들어갔네. 오케이. 누수배관 수리하고 나서 다시 검사합니다. 4.01, 4.00 계속 유지하다가 4.01, 네, 계속 유지 중입니다. 4.02, 4.01. 지금 수리한 부속 확인해 보러 가겠습니다.
어떻게 뭘로?
여기만 최대한 그냥 고운 시멘트로 해서 다 쳐달라고 하시면
수리한 것 확인하겠습니다.
아, 거기.
좋을 것 같아요.
예.
네. 거품 발라볼게요.
압력은 안 빠지고 있었고,
네.
아까 샜던 부위는 요쪽에 T가 이렇게 있었는데 이쪽으로 옮겨서 이렇게 작업했습니다.
오케이. 거품 안 일어나지?
네, 괜찮습니다.
오케이.
자, 됐어요.
저기 이제 거품 일어나는 거 한번 봐보세요. 안 일어나는 거 보세요.
온수배관 검사 중입니다. 온수배관에서 압력이 조금 조금씩 빠지고 있습니다. 보일러 밑에 쪽에서 빼서 검사 중이고, 네, 압력이 한 칸씩 한 칸씩 빠집니다. 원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네. 대류 압력이 좀 차올랐습니다. 4.06. 더 이상 누수는 없습니다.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보시면은 이제 거품을 이렇게 다 발라놓고 이제 문제가 없어요.
이제
이제 안 새요. 그걸 저희가 이제 세부속으로 갈고 안에도 보강을 많이 해놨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. 기존 부속이 좀 많이 삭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20년 되셨다고 하니까.
그렇지, 20년 넘었으니까.
네, 20년 넘었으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도 다른 집들 보면은 이 메타폴이란 게 막 불어가지고 그러는데 여기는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주기적으로 이렇게 계속 온수가, 특히 온수가 닿으면은 요렇게 퍼렇게 변해요. 그게 신주라서 그래요. 녹 나는 게 아니라 그냥 저렇게 퍼렇게 변하는 거예요. 청동 같은 거 보면은 예전에 뭐 강구할 때 보면은 막 퍼렇게 돼 있잖아요.
그렇게.
그런 거랑 비슷해요.